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정비, 자전거 정비 이런 거보다는 자전거 기술에 대해서 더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endo하고 endoturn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그래요. Endo는 자전거가 주행을 하다가 뒷바퀴가 드는 거고요. 주행을 하다가 뒷바퀴가 갑자기 정지를 하면서 뒷바퀴가 드는 거고, endoturn은 뒷바퀴가 들리고 허리로 자전거를 뒷바퀴를 돌려주는 거예요. 요거를 endoturn이라고 해요. 요거는 산악자전거에서 주로 쓰는 기술이고요. 직각 코너 아니면은 진입각도가 이렇게 자전거 타고 들어가기 힘든 곳, 굉장히 짧은 곳이겠죠. 그런 데서 순간적으로 턴을 해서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에요. 그냥 폼으로도 합니다. 그리고 요 두 가지 기술을 할 건데, 처음에는 엔도 기술, 뒷바퀴만 드는 거, 요거는 이제 두 가지 기술을 합쳐놓은 걸 endoturn이라고 하니까 endo에 대해서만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은, 자전거로 서행으로 가다가 앞브레이크를 딱 앞뒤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전복되기 전까지, 자전거가 전복되기 전까지 연습을 하는 거예요. 막 주행을 하다가 앞브레이크를 확 잡으면은 자전거가 이렇게 자빠져 가지고선 쇄골, 네, 그리고 팔, 손가락 부러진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자전거가 주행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뒷바퀴를 들어서 앞바퀴를 정지를 시키면 자전거가 가려다가 갑자기 멈추니까 자전거 뒷바퀴가 들리겠죠? 요 한계점까지, 전복되기 전까지 연습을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뒷바퀴가 딱 들리면은 몸이 본능적으로 이렇게 안 넘어지려고 해요. 본능적으로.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주행을 하다가 앞뒤 브레이크를 동시에 잡으면서 체중을 앞쪽으로 살짝 보내줘야 되는데, 이걸 연습을 할 때 제일 먼저 이제 연습하시는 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자전거가 이렇게 들리면은 머리가 여기쯤 있겠죠? 자전거가 들리면은 이렇게 요 정도만 들려도 상체를 확 숙여버려요. 이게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돼요. 보셨죠? 그러니까 아무리 연습을 해도 자전거 뒷바퀴가 들리질 않아요. 상체를 무게중심을 갖다 갑자기 낮춰줘 버리니까. 편안하게 주행을 하다가 뭐 뒷브레이크는 안 잡으셔도 되는데 저는 잡아요. 앞뒤 동시에 잡고선 우리가 창문 너머로 여기를 창틀이라고 생각하고선 창밖을 내다본다라는 생각으로 몸을 앞으로 쑥 이렇게 창밖으로 내다보듯이, 이렇게 내다보듯이 상체를 앞쪽으로 보내면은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뒤에가 무게가 가벼워지겠죠. 그러면은 뒷바퀴가 싹 들려요.
싹 들리고, 그리고 체중을 핸들 쪽으로 보내주면서 넘어질 것 같다, 이렇게 가다가 넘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냥 자전거에서 내려올 수는 없죠. 지금 앞에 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잖아요. 앞브레이크 제동이 걸려 있으니까 자전거가 가려다가 뒷바퀴가 들렸어요. 앞에 제동이 걸려 있으니까 만약에 브레이크를 앞을 놔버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행을 하다가 들렸는데 자전거는 그래도 뒷바퀴가 들렸어도 앞으로 가려는 힘이 좀 남아 있겠죠. 그러면 앞브레이크를 놔버리면 자전거가 턱 하고 떨어져요. 확 들려가지고서 자전거가 넘어질 것 같으면 브레이크를 그냥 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툭. 네, 간단하죠. 넘어질 것 같으면 브레이크를 놓으면 돼요. 넘어질 것 같으면은 브레이크를 놓으면 되고, 그리고 발로 당겨서 드는 게 아니에요. 발이 11자인 상태에서 제일 많이 또 실수를 하는 부분이 발이 11자인 상태에서 발로 끌어올리듯이, 뭐 클립 페달이나 평페달이나 똑같아요. 평페달은 페달을 제가 이렇게 각도를 튼 상태에서, 신발이 쓸리듯 이쪽으로 힘을 주게 되면 발이 자전거가 들려요. 이렇게. 물론 신발 바닥이랑 페달이랑 페달에 막 좀 뾰족뾰족한 게 달려있는 애들은 잘 들리겠죠. 그래서 다운힐 페달이나 올마운틴 페달 중에 바닥에 막 핀이 박혀있는 애들이 있어요. 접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발로 이렇게 드는 거는 아니에요. 발로 드는 거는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할 거예요. 발로 드는 거는 그냥 까작까작 이렇게 드는 거지, 높이가 조금밖에 안 올라가면은 턴을 했을 때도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렇게밖에. 그래서 발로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체중을 앞으로 보내는 거. 발로 들게 되면 이렇게 돼요. 엔도는 자전거가 주행을 하다가 갑자기 앞뒤 브레이크를 동시에 잡았을 때 앞으로 전진하려는 힘이 이쪽으로 다 쏠려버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얘가 피봇이 되는 거예요. 피봇. 피봇. 얘네들이 피봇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서 꼭지점이 여기서 제동을 걸면은 이 닿는 부분에 피봇이 되면서 뒷바퀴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게의 중심을 잘 잡아야 되겠죠. 앞으로 넘어질 것 같으면은 브레이크를 놓으면은 떨어지고.
계속 연습을 하시다가 보면은 뒷바퀴가 점점 점점 높아질 거예요. 그러면 자세도 어떻게 바뀌냐? 처음에는 이렇게 팔을 쭉 뻗어서 앞으로 내다보듯이 하다가 넘어지지 않으려고 자전거가 일어나는 동시에 엉덩이가 뒤쪽으로 와요. 그러면 엉덩이가 여기 닿을 때까지 연습을 하실 수도 있어요. 뒤에를 왜 이렇게 많이 올리냐? 뒷바퀴를 많이 올리게 되면은 체공 시간이 길어지죠. 떨어지는데도 더 많이 올라갔으니까 떨어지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러면은 많이 든 만큼 제가 돌려서 더 멀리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언덕을 올라갈, 언덕이 아니라 그 턱을 올라갈 때 지난번 영상에 앞바퀴 윌리를 해서 턱에다 걸쳤어요. 턱에 걸쳤는데 뒷바퀴를 제가 금방 많이 올린다 생각하면은 턱이 높으면은 그만큼 내가 뒷바퀴를 끌어 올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이만큼을 들었어요. 이만큼을 들었으면은 앞바퀴를 걸치신 상태에서 똑같은 높이에 이만큼을 들 수 있다는 의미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엉덩이가 닿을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면은 엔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자, 그리고 턴. 턴은 엔도 기술에서 뒷바퀴를 허리 힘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가다가 쫙 돌려주는 거예요. 이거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할 수 있겠죠. 높이 올라갈수록 더 좋고요. 엔도 턴을 좌우로, 허리 힘으로 좌우로 돌려주는 기술인데 요거는 허리 힘이 굉장히 중요해요. 뒷바퀴가 올라간 상태에서 어떤 느낌으로 허리를 돌리냐면은 이런 느낌으로 허리를 돌리시면 돼요. 네, 비슷해요. 정말 비슷해요. 요거랑. 이거랑 정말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게 좀 이제 부담스럽다. 처음부터 들었는데 이걸 확 돌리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pivoting이라고 했어요. Pivoting. Pivoting은 앞 바퀴를 제가 이렇게 가다가 피봇이라고 그랬죠. Pivoting. 앞에를 고정한 상태에서 뒷바퀴만 살짝살짝 움직이는 거예요. 요거는 발로 하는 거예요. 허리 힘으로도 좀 당기긴 당기는데 허리하고 발하고 동시에 당긴다고 보시면 돼요. 줄넘기 하듯이 톡톡톡톡 이렇게 힘을 줘서 허리에다가 힘을 좌우로 틀면은 자전거가 톡톡톡톡 옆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요 pivoting을 연습을 하셨으면은 이제 endo와 pivoting을 같이 좌우로 움직여 주세요. 그러면은 하나 하고 허리 힘을 주면은 옆으로 툭 떨어지겠죠. 옆으로 툭 떨어지는데 처음에 각도를 크게 돌릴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막 이렇게 돌릴 욕심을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그냥 조금만 조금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고 그 감이 중요하거든요. 어느 정도 감만 좀 익히시면은 그 연습만 꾸준히 하시면은 점점점 이 각도를 크게 하실 수도 있어요. 적은 각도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뒷바퀴가 높이 들었을 때 체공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만큼 더 힘이 있다 그러면 멀리 보낼 수 있겠죠. 이렇게요. 한 가지 이제 영상을 좀 자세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큰 엔도턴 같은 경우에는 연습 이제 endotun을 하기 전에 예비 동작이 들어가요. 자전거 주행을 하다가 자, 핸들을 왼쪽으로 틀면서 순간적으로 오른쪽으로 꺾은 것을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왼쪽으로 가다가 꺾으면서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반동을 이용해서 더 보내주려고 핸들을 순간적으로 딱 꺾고선 얘를 지지대 삼아서 확 돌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보이실 거예요. 순간적으로 핸들을 좌우로 해서 우로 튼 다음에 허리 힘으로 턴. 그렇죠.
멋있죠? 네. 로드도 마찬가지고 로드나 MTB나 엔도는 굉장히 좀 쓸모있는 기술이에요. 요거 여러분들이 주행을 하시다가 갑자기 이제 전복사고에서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할 거예요. 자전거가 이렇게 뒷바퀴가 들려가지고 앞으로 꼬꾸라지는 거. 이만큼 들리면은 라이더가 패닉을 먹어요. 내가 다음 동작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그럼 손이 나가요. 손이 나가면서 땅을 한쪽 양손을 잡고 있다가 갑자기 앞에서 장애물이 튀어나와서 뒷바퀴가 들리면은 이만큼 자전거가 뒤집어지면은 손이 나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한쪽 밸런스가 무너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손이 나가가지고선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핸들이 돌아가 버리면서 떨어져요. 그러면은 derailleur 행어가 휠 수도 있고 로드면은 레버가 안쪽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안장도 까지고 페달도 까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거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가다가 나 이거 연습했었는데 갑자기 뭐 앞에서 장애물이 튀어나와서 자전거가 이렇게 들렸어요. 이렇게 들렸으면은 요거 나 그때 연습했었는데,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놓으면은 전복이 안 되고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엔도턴을 순간적으로 확 해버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나중에 정말 좀 응급상황, 위급상황에서 갑자기 들렸을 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다음 동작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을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로드는 찜찜하시면 하지 마세요. 카본 포크 같은 경우는 저는 별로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도 알라를 하시고, 요거는 응용 동작이에요. 호핑과 endo turn을 동시에 했을 때 나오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호핑은 자전거를 통통통통 튀는 거, 그리고 endo turn은 돌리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은 동시에 하면은 딱. 요거는 그냥 제가 뭐 하다가 응용 동작으로 만든 기술인데 쓸데는 없습니다. 네. <coughs> 네, 오늘도 알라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